자, 31번 보면 횡단보도의 보행시간, 즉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 초록 신호가 들어오는 시간은 아래와 같이 정한대. 그래서 그 뭐라고? 녹색 시간.
횡단보도.
그 녹색 시간이 뭐라고? 횡단보도 길이 곱하기 평균 보행자 걷는 속도
고속.
분의 1?
네.
그 다음에 초기 진입 시간. 근데 초기 진입 시간이 뭔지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그걸 잘 모르겠다. 또 일단 모르겠어요. 그냥 읽어볼게요. 자, 여기서 초기 설명해 주네요. 여기서 초기 진입 시간이란 보행자가 녹색 신호등을 보고 횡단보도까지 여유 있게 걸어가는 배려하는 시간으로 7초로 그냥 계산해요.
지나.
그냥 이건 그냥 더하기 7초다. 7초로 계산해야 돼. 알겠죠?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평균 보행 속도는 초속 0.8m다. 그러니까 요 초속 요게 0.8m다. 초. 됐습니까?
네.
이렇게 계산을 해달라. 일단 0.8분의 1 또 모를까봐 정말 친절한 문제가 0.8분의 1은 1.25로 계산해주라. 정말 친절하게 적어놨네.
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뭐라 돼 있냐? 녹색 신호가 들어오는 시간을 Y, 얘를 Y라고 하지.
네.
됐니? 횡단보도의 길이를 X, 여기가 지금 X라고 하지. 그러면 지금 관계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Y는 요거 0.8분의 1이면 역수니까 1.25 맞아요?
네.
그러면 1.25에다가 곱하기 뭐?
X.
X 더하기 뭐?
7.
7.
7초. 이게 끝 아닌가?
네.
이게 1번 문제고 맞죠? 1번 답 이거 맞나요? 신길중?
네.
그 다음에 1번에서 구한 식을 이용해서 횡단보도 길이가 40m일 때, 여기가 몇일 때?
너 40.
40.
40일 때 그냥 구해달라. 그냥 계산해달라는 거네.
네.
자, 하나 곱하면 12.595 맞죠? 0 하나, 10 하나 곱했어 이쪽에.
네.
곱하기 4 더하기 7. 혹시 이거 두 개 곱하면 몇일까요?
52.
50?
50.
50이라고?
네.
계산 빠르다. 그러면 답은 57 뭐 미터라고 적으면 되겠죠.
57.
내
57초.
57초.
시간이 시간.
57초. 선생님.
시간에 미터가 어디 있어 맞지? 정신이 나갔나 봐요.
아, 미니, 미니.
미니, 미니.
미니.
아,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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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57시간으로 쓰실 거예요.
초.